우리 중구에서는 장기기증 센터를 좀 운영해볼까 지금 그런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사실 이식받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사회에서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해서 그런 부분도 좀 고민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손잡고 마음을 열고 서로 하나가 되는 모습이 된다고 하면 여러분의 조금 어려운 것들은 극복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남은 이십여일 동안 정리 잘 하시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좀 더 행복하고 좀 더 희망과 꿈을 가지고 같이 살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축하드리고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어, 협회 숙원 사업으로 장기기증 상담지원센터와 병원 이송 서비스 센터를 설립을 내년도 목표로 정하고 가일층 도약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두 가지 사업 모두 우리에게는 생존과 직결되는 중요 사업으로 어, 무엇보다도 우선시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복지특별시를 지향하는 인천시 정책에 큰 기대를 가져봅니다. 협회를 중심으로 하나 되는 복지 충전소를 만들겠다는 다짐을 약속드립니다.
신장장애인들에 대한 그런 소외와 그리고 차별, 소수장애인으로서 어떻다 저떻다 이런 말들이 많지만 신장은 소수도 아니고 신장장애인은 당연히 나라로부터 받아야 할 권리를 받아야 하는 신장장애인입니다. 따라서 저희 중앙회에서 지금 어, 신장인을 위해서 신장인의 더 나은 삶을 위하여 이동권이라든지 조혈제 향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의료적인 그런 차별 그리고 의료 혜택 이런 어, 디, 어, 가, 가져, 어, 투석이나 약품들에 의해서 경제적인 이런 사항들을 좀 더 개선시켜서 발전할 수 있도록 더 나은 삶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장애인들마다 다 어려움이 있으니까 함께 모여서 서로 그 정보를 공유하고 또 함께 힘을 합쳐서 어, 또 많은 자립대한, 자립에 관한 아, 그런 일을 연구하고 해나간다면 아까 우리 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모든 그 정부의 대책도 원활할 것이고 또 자기 자신도 많은 평안함을 누리리라 생각합니다.
새로운 경험을 간접적으로 하게 해서 인간의 애를 더 뜨겁게 만드는 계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은 다른 분들한테 큰 귀감이 될 것이고 우리 사회가 더 따뜻하고 힘있는 서로 함께 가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삶이, 우리 인간이 백 퍼센트 완벽한 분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지 않는가. 저도 이제 홍보대사증을 주신다고 그러는데 이제 해가 바뀌면 주실 것 같아요. 열심히 홍보하고 저도 우리 장애인분들과 함께 발걸음할 수 있도록 미력하나마 늘 고민하고 발걸음 같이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다 함께 잘 사는 포용적 복지국가를 갖다가 내걸고 있고, 또 올해 아직까지도 통과가 이제 오늘 내에 하면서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국회에서 사백칠십 조의 예산에 통과가 눈앞에 있는데, 거기에 이제 이 복지사업에 대한 부분이 가장 많이 지금 증액돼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우리 신장장애인에서 어려움을 갖고 계신 당사자들과 또 가족들, 주변들의 활동에 조금이라도 더 많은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인천에서도 또 중앙에서도 국회의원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신장장애인 인천협회 숙원사업을 위하여!
제십삼 회 인천 신장인의 밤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인천광역시장 박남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신장장애인 인천협회 최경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삶의 질 향상과 의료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제십삼 회 인천 신장인의 밤을 맞이하여 표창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인천광역시 의회 의장 이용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봄날요양병원 원무과장 최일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 번 더 찍을게요.
위한 삶의 질 개선에 기여한 공로가 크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국회의원 맹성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카메라 보세요. 머리 요렇게.
확실히 수행하여 지역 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이 표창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국회의원 윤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요, 다리 조금만.
자세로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인천지사장 오창식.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인천지사장상은 특별히 부상으로 온누리 상품권이 지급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기에 제십삼 회 인천신장인의 밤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인천광역시 사회복지협의회장 이윤성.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양병원 사회복지사 최정승. 이하 내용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신장장애인협회 회장 김세룡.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총연합회 회장 정영기. 인천광역시 장애인단체 사단법인 한국신장장애인협회 인천협회 발전의 기관 공로가 크기에 제십삼 회 인천신장인의 밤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사단법인 한국신장장애인 인천협회장 변호사 이태선. 귀하는 평소 사단법인 한국신장장애인 인천협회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심은 물론 새생명 신사랑 나누기 운동을 전개함에 있어 특히 장애인의 권익과 신장장애인의 복지 증진을 위하여 귀하를 본 협회의 법률자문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사단법인 한국신장장애인 인천협회장 이순종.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새생명 신사랑 나누기 운동을 전개함에 있어 특히 장애인의 권익과 신장장애인의 복지 증진을 위하여 귀하를 본협회의 사회복지자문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사단법인 한국신장장애인 인천협회장 이순종.
음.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진하시면 물론 새생명 신사랑 나누기 운동을 전개함에 있어 특히 장애인의 권익과 신장장애인의 복지 증진을 위하여 귀하를 본협회의 언론자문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사단법인 한국신장장애인 인천협회장 이순종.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장님 좀 앞으로 좀.
봉사정신으로 인천신장장애인협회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셨기에 제십삼 회 인천신장인의 밤을 기념하여 그 공로의 뜻을 입회에 담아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사단법인 한국신장장애인 인천협회장 이순종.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신장장애인 인천협회 부회장 김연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신장장애인 인천협회 부회장 전남순. 이하 내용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기념하여 협회 회원의 뜻을 모아 이 회에 감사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사단법인 한국신장장애인 인천협회장 이순종. 협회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셨기에 제십삼 회 인천신장인의 밤을 기념하여 협회 회원의 뜻을 모아 이 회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사단법인 한국신장장애인 인천협회장 이순종.
한 번 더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최고. 최고.
회원권이 안 돌아갈 수 있습니다.
아, 김일석 부회장님.